안녕하세요. 물고기 장수입니다. 2022년 4월 5일 오늘의 판매 생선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생선들 많이 가져왔어요. 이것저것 여러 가지로 이제 많이 가져왔는데 하나하나씩 제가 지금 조금씩 소개시켜 드릴게요. 지금 여러 상자 많이 있어서 먼저 저희가 갈치, 신미갈치, 저희가 항상 준비하는 신미갈치 준비해 왔습니다. 신미갈치 오늘도 사이즈 좀 더 좋은 놈으로 준비했고요. 저희가 이제 보시면 4지에서 4지 반 정도 되는 사이즈로 이렇게 여러 상자 준비했습니다. 신미갈치가 지금 가격대가 아주 좋기 때문에 신미갈치 지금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30미 병어 또 준비했습니다. 30미 병어. 어제보다 사이즈는 더 좋고요. 가격은 조금 올랐습니다. 어제보다는 가격은 조금 올랐지만 사이즈가 훨씬 좋네요. 여러 상자 이렇게 저희가 세 상자 정도 준비했고요. 30미 병어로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참돔 20미짜리 준비했습니다. 참돔 20미 참돔 준비했고요. 20미 참돔도 오늘 사이즈가 괜찮습니다. 지금 저희가 자로 한번 재볼 텐데 지금 30cm가 좀 넘을 것 같아요. 지금 여기가 30cm 자인데 꽉 차고도 이렇게 지느러미가 남아서 한 35cm 정도, 35cm 정도 나올 것 같네요. 35cm 정도 나오는 사이즈 참돔 20미 준비했고요. 물론 아래쪽에는 좀 잔 것도 이렇게 같이 있습니다. 지금 위쪽에 35cm, 그리고 지금 선도 아주 좋습니다. 지금 보시면 아가미가 선분홍색 이렇게 붉은색으로 띄는 아주 좋은 색깔을 띠고 있습니다. 그리고 160미 파조기, 어제와 같이 이제 저희가 파조기 준비했는데요. 지금은 파조기가 더 좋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이제 배가 약해서 받아보시면은 정품조기라도 배가 많이 터지거든요. 지금 근데 파조기가 오늘 가격이 너무 좋아서 오늘도 파조기를 준비했습니다. 지금 위쪽에 좋은 것들은 뭐 25cm도 나오네요. 이거는 근데 한두 마리가 너무 큰 것 같고, 보통 이제 요 보통 사이즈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 사이즈 보시면은 한 22cm 정도. 요게 지금 맞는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 22cm 정도 되는 사이즈라 보시고, 뭐 머리가 좀 터졌거나 좀 배가 터진 부분이 좀 있지만은 그래도 이게 가격적인 면에서 정품 조기보다 한 10만원 가량 싸기 때문에 되게 메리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또 눈볼대 찾으시는 분이 많아서 눈볼대 준비했습니다. 좋은 사이즈로 준비했고요. 중상급의 사이즈로 준비했습니다. 요 큰 거 같은 경우는 거의 한 30cm 나오네요. 위쪽에 있는 30cm 정도 나오고, 위쪽만 보여드리면은 이제 또 오해하시니까 아래쪽도 이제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한 24cm, 이게 대부분일 겁니다. 이제 24cm 정도 사이즈가 대부분이고, 위에 있는 거 30cm 짜리는 이제 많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눈볼대 오늘 가격도 너무 좋고 아주 신선한 눈볼대로 준비했고요. 오늘 또 사이즈 좋은 육미아귀 준비했습니다. 육미아귀. 아귀가 아주 튼실합니다. 지금 사이즈 좋고요. 작은 것들은 사실 이제 뭐 해체하시고 보면은 드실 게 많이 없어요. 오늘 가격이 좋고요. 한 상자 9만원씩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중하새우. 중하새우 오늘 양도 엄청 많은데 가격은 엄청 내렸습니다. 아침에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오늘 중하새우가 엄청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가격이 좀 내려가지고 저희도 이제 가격 인하해서 그렇게 여러분께 보내드리려고 이렇게 많이 준비해 왔습니다. 가격 너무 좋고요. 선도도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백조기입니다. 백조기. 백조기도 요새 찾으시는 분들이 계속 꾸준히 많이 계셔가지고 이렇게 준비했고요. 백조기도 위에 있는 것들은 이렇게 사이즈가 좀 좋아요. 눈볼대처럼 이렇게 사이즈가 좋은데 위에 것도 이게 27, 8cm 정도 나오네요. 그리고 밑에 아래쪽에 거 제가 꺼내 볼게요. 요거 한 20cm 좀 넘, 요거는 20 <clears throat> 한 3, 4cm 그 정도, 25cm 정도. 아래쪽 거 또 이렇게 보시면은 좋으실 것 같아요. 이제 지금 저희가 계속 뭐 말씀드리지만은 위쪽과 아래쪽의 사이즈가 좀 다릅니다. 지금 아래쪽은 요거는 23cm 정도 그렇게 나오네요. 그리고 복어 준비했습니다. 복어도 이제 사이즈 좀 좋은 놈으로 준비했고요. 요렇게 복어 같은 경우는 이제 받으셔가지고 손질 하실 수 있는 분이 좀 주문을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복어 이렇게 한 상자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무게 한번 재보겠습니다. 신미갈치고요. 신미갈치 오늘 사이즈 좋습니다. 9.52kg, 실무게는 7.5kg 정도 나오겠네요. 어제보다 가격은 내렸고요. 사이즈는 그대로 좋습니다. 그리고 30미 병어 준비했습니다. 30미 병어 13.02kg, 실무게는 11kg 나가겠습니다. 어제보다 무게는 1kg 정도 더 나가네요. 사이즈 좋습니다. 그리고 20미 참돔입니다. 20미 참돔 15.5kg 정도 나오고요. 실무게는 13.5kg 정도 나갈 것 같습니다. 13.5kg. 그리고 대박입니다. 18.22kg. 실무게 16.7kg 나갈 것 같아요. 대박 사이즈. 그리고 눈볼대도 아주 좋습니다. 21.39kg, 19.4kg 정도 나가겠습니다. 다음 복어입니다. 복어. 실무게가 18.2kg 정도 나가겠네요. 18.2kg. 사이즈 좋습니다. 그리고 백조기입니다. 백조기. 백조기 오늘 밥이 많아요. 양이 많습니다. 24.33kg, 22.3kg 정도 나가겠습니다. 한 상자에 다 안 담길 것 같아요. 그리고 중하새우. 중하새우도 오늘 양이 엄청 많습니다. 18.97kg. 실무게가 17kg 정도 나갈 것 같아요. 17kg. 오늘 사이즈 너무 좋고요. 그리고 아귀 육미 사이즈. 육미도 오늘 무게가 많이 나가네요. 20.31kg. 실무게가 18.3kg 정도 나갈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갈치도 있고요. 갈치 금방 보셨다시피 사이즈 무게 너무 좋고요. 병어도 무게가 너무 잘 나갑니다. 네, 참돔 있고요. 참조기 오늘 무게 너무 좋습니다. 눈볼대도 사이즈가 위쪽과 아래쪽이 좀 많이 좋고요. 아귀, 그리고 복어도 큰 사이즈 준비했고요. 백조기 진짜 양이 많네요 오늘. 중하새우도 오늘 양이 엄청납니다. 중하새우도 지금 뭐 17kg 정도라 보시면은 보통보다 한 2kg 정도, 2kg, 3kg 정도 많이 나가는 거니까 오늘 양도 많고 가격은 더 싸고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지금까지 물고기 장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